1억 투자 자산별 10년 뒤 비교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은행에 예금을 하면은 IMF 때는 13%까지 11%, 12%, 13%까지 이자를 받았지만은 지금은 3% 정도 받아요. 제가 과거에 15년 전에 3억 원을 예금만 해도 굉장히 고액 예금지였어요. 3억 원. 그 당시에 예금 이자가 12%였기 때문에 월 300을 받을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3억 원을 예치하면은 339, 그 수입에 지금 4배가 줄어들었으니까 10년 전이나 현재나 미래에도 크게 달라질 건 없어요. 왜냐하면 은행도 고객의 여러분들이 맡긴 예금, 자유적립적금, 요구불 예금, 정기예금 이런 거를 그 예금을 여러분에게 1.5나 2%를 주고 나머지는 고객한테 5%를 받아서 마진을 먹고 인건비를 주고 사무실 임대료를 주고 법인세를 내가 하거든요. 현 정부에서는 은행도 초과이익 환수제를 걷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하니까 은행은 어쨌든 직원들을 연봉 1억을 넘기면서 무제한 몇백억, 몇천억씩을 수익을 얻고 있다. 하지만 과거에 연체 비율이 2%, 3%일 때에 비해도 지금도 우리 직원을 만나보니까 연체 비율이 8%, 9%예요. 지금은 연체가 올라갔어요. 근데 은행은 다른 사람 돈으로 수익을 얻고 있다. 그 마진을, 조달금리 대비 마진을. 그러니까 여러분도 다른 사람 자금을 통해 마진을 3%, 4%를 더 받을 수도 있고, 자, 금을 투자했을 때 과거에 10년 전에는 18만 8천이었던 게 지금 55만 원, 지금 80만 원, 매입할 때는 80만 원이고 매도했을 때는 70만 원 정도 이렇게 되는데 미래 가치는 오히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전쟁이 일어나거나 국가가 위험하다고 감지를 했을 때 대부분은 사는 사람들이 미국 국채하고, 미국은 망하지 않으니까 미국 국채하고 금 투자를 한단 말이에요. 이건 내가 들고 다녀도 되니까. 금은 계속 오르고 있어요. 달러와 금은 공동 1대1 금본위 위주하고 달러본 위주로 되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또는 일본에서도 중국 위엔화를 달러하고 같이 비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상승을 타고 있는 거죠. 삼성전자 주식은 중간에 분할을 해가지고 지금 많이 오르고 있어요. 삼성전자 주식. 자, 압구정도 현대아파트를 10억짜리가 과거에 10년 전에 10억 했던 게 지금은 41억 가고 미래에는 얼마가 되죠? 풍수지리가 가장 좋은데 압구정도 현대아파트 배산임수.
뒤에는 산이 있고 산이 밀어주는 힘에 의해서 앞에 바다가 있다. 바다는 물을 상징하는 건데 지금 한강이 있으니까 이게 최고로 좋은 배산 임수의 지역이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라고 해요. 지금 재개발 재건축으로 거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죠. 자, 여러분들이 GPL 투자했을 때 과거에 10년 전에는 연체이자가 최고 34% 27.9였어요. 지금은 최고이자가 20이에요. 미래는 이 최고이자가 14%로 인하가 될까요? 안 될까요? 그럼 수입이 줄어들겠죠. 우리나라 외국계 은행이 다 떠난 건지 아세요? 시티은행, 홍콩 상하이은행, 일본은행이 다 떠나고 있어요. 왜? 먹을 게 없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우리나라 금리를 너무 낮추면 외국계 은행이 다 떠나버려요. 그럼 제2 IMF로 할 수 있어요. 근데 현 정부에서 그거를 조금은 인지한 것 같더라고요. 대부이사도 어느 정도 조달금리 대비 마진이 남는 거 없다. 인건비하고 세금을 납부하다 보니까. 그래서 과거에 한때 14%로 금리 인하에 대한 얘기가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나오진 않아요. 단지 지금 캄보디아 회사의 대부이사라든지 엊그저께 그 푸드체인점 본사가 4% 정책자금을 통해서 대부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격 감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여러분이 1억을 투자했을 때 10년 후에는 6억 1,900이 돼요. 만약에 10억을 투자했으면 61억이에요. 오히려 아파트보다 더 이 금액 대비. 만약에 41억이면 여기가 40억이 되면은 여기는 오히려 이 120억, 150억이 돼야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 제가 서장훈이가 처음 방송에 나올 때, 예능 프로에 나올 때 좀 어색했어요. 키도 크고 말도 그렇게 깔끔한 이미지가 아니었고. 근데 지금은 서장훈이가 굉장히 친밀감이 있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제가 주변에서 많이 들은 이야기예요. 친한 사람한테 애경사가 있을 때 1,000만 원씩 경조비를 해요. 그 사람이 뭐 300억 자산가 1,000억 자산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려운 사람한테 그냥 돈을 빌려주고 받을 생각을 안 해요. 친한 사람한테. 그리고 IMF 때도 상가 월세를 올리질 않았어요. 근데 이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 물어봤냐면은 돈이 많아서 좋은 게 뭐냐고 그랬더니 사람에게 아쉬운 소리를 하지 않는다. 아쉬운 소리. 저도 10년 전, 15년 전에 굉장히 어려웠던 때가 있어요. 제가 우리 학교 선배님이 이제 아파트에 이제 그 도시가스 검침을 하는 걸 제조로 해서 납품을 해요, 이분이. 근데 그 당시에 민주당의 김상현 의원이라는 사람한테 정치 후원금을 좀 줬나 봐요. 근데 이제 그게 타겟이 돼서 검찰 조사를 받는데 이분은 끝까지 의리를 지켰어요. 나는 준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일산뿐만 아니라 여기 고척동, 그 다음에 이런 모든 부분에 이 사람이 이제 그쪽 도시가스 검침을 전적으로 아파트에 이 사람이 납품하다 보니까 지금 재벌이 됐어요. 근데 이분 아들이 서울에서 결혼식을 하는데 제가 그 당시에 돈이 없어서 3만 원 부주를 했어요. 3만 원. 직장인들은 보통 3만 원, 5만 원 해요. 친한 사람한테 10만 원, 20만 원 하지만 3만 원 부주를 하는데 그 다음부터 이 사람이 나를 아는 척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돈의 위력을 느꼈어요, 제가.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그 기부금도 좀 내고 회사에 참조금 좀 내고 하니까 이제 나를 이뻐하더라고. 그 사람이 회장 달았는데. 그때 우리 어머니 돌아가실 때 30만 원 부주라고 조화를 또 보냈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 됐어요. 근데 돈의 위력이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중에 그 골리앗이라는 씨름 선수가 있었어요. 누구죠? 골리앗. 씨름 선수에서 격투기 선수로 전향한 사람이 있잖아요.
최영만.
네?
최영만.
최용만. 최용만이가 26살 때 천하장사가 됐는데 씨름부가 해체가 됐어요. 이 사람이 고향이 제주도인데 제주도에서 바닷가에서 춤을 잘 춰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춤을 추고 있는데 그 당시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에 이제 씨름 선수들이 원정을 온 거예요. 근데 씨름 선수 감독이 최용만이를 보고, 야, 너 권투 한번 하면 어떻겠냐? 그랬더니 내가 무슨 권투를 해요. 난 그런데 관심 없어요. 그러는데 너 권투 선수가 되면 먹을 거 다 챙겨주고 막 이렇게 준다 그랬더니 먹을 거에 혹해가지고 그 씨름 선수가 되면서 처음에 기술이 없으니까 매일 졌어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지, 씨름이. 근데 기술을 터득을 하면서 이 사람이 24살 때 천하장사가 됐는데 씨름부가 해체되면서 일본에서 격투기 쪽에서 이제 제안이 옵니다. 15억을 줄 테니까 격투기 한번 해봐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본에 가서 6개월 동안은 매일 맞는 연습만 한 거예요. 맞아, 계속. 맞기만 하니까, 자기가 맞으면서도, 아, 내가 맷집이 좀 있네 하면서 이제 거기서 이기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어머니가 위태로우니까 빨리 좀 와라. 그래서 제주도 갔더니 어머니가 이제 최용만이를 보고, 너는 게임에서 이기고도 한 번도 웃는 모습을 본 적이 없다. 즐기면서 살아라, 웃어라. 그 얘기를 하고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때부터 이제 슬럼프가 왔어요, 이 사람. 그 어느 날 저도 이제 퇴직을 하고 제주도 한 달 살기를 하는데 오름이 365개 오름이 있어요, 제주도에. 이 사람을 알아볼까봐 새벽 4시에 산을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사람들을 피하고 마스크를 쓰고 모자를 둘러쓰고 이렇게 하는데 어느 날 80대 노인 두 분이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보고 싶은데 요즘 안 나오대 텔레비에. 누군데? 할머니가 최용만이 얘기하는 거야? 최용만이 나 게임하는 거 너무 보고 싶은데. 그때부터 이 사람이 인식이 달라졌어. 아, 나를 이렇게 좋아하는 팬도 있구나.